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봄은 참 여러 가지 먹을거리가 넘치는 행복한 계절인데요. 멜론 종류 중에서도 봄에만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파파야 멜론인데요. 조금 생소하지만 당도도 높고 부드러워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제철을 맞은 경북 고령군의 파파야 멜론 수확 현장과 입맛을 돌게 하는 맛있는 요리까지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혜의 토양을 자랑하는 고장, 경북 고령군을 찾았습니다. 봄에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보물 수확이 한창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초록빛 덩굴 사이사이에 숨겨져 있는 보물을 찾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딱 이 시기에만 맛볼 수 있다는 초록빛 열매. 줄무늬가 있는 걸 봐선 수박 같아 보이는데요.
미니 수박 담긴 했는데 미니 수박은 아닙니다.
요 줄기들을 보니까 참외가 떠오르는데요. 아직 덜 익어서 초록빛을 띠는 거군요.
땡! 여기 참외가 아니고 요즘 대세인 파파야 메론입니다. 파파야 메론.
보통 우리가 아는 멜론은 그물 모양이 있는데요. 지금 수확 중인 멜론은 열대과일 파파야를 닮아 파파야 멜론이라고 불립니다.
파파야 메론은 참외와 같은 박과고요. 절개를 해보면 속살이 희고 씨방이 형성되는 참외과와 비슷합니다.
갓 수확한 파파야 멜론을 반으로 잘라봤는데요. 속은 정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참외와 똑 닮은 모습입니다.
육질이 참외보다 좀 더 많이 부드럽고 당분이 훨씬 더 참외보다는 더 월등히 더 좋습니다.
당도가 높고 과육이 부드러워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높은데요. 뿐만 아니라 껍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일반 멜론보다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1인 가구, 소가구에게 알맞은 크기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파파야 멜론은 아침 일찍 수확하는데요. 이 시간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고요.
신선도 때문에 아침 일찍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수분을 이렇게 싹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분 함량도 많이 있고 그리고 식감도 부드럽고 영 아삭거립니다.
오후에 수확을 하면 수분이 배출돼 과육이 퍼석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고품질의 파파야 멜론 수확을 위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고령군의 파파야 멜론은 전국적인 유명세로 농가 소득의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데요. 고령군의 파파야 멜론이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메론 농사가 이제 끝나고 나면 하우스하고 전부 다 철거를 하게 됩니다. 이모작으로 앉아 벼를 앉아 심어가지고 벼에서 나오는 볏짚을 다시 땅한테 돌려주고 있는 부분이고,
볏짚으로 유기농 퇴비를 만들어 땅의 기운을 북돋아주기 때문에 토지 개량 효과는 물론 연작 피해까지 막을 수 있다는데요. 덕분에 더 아삭하고 당도가 높은 파파야 멜론 생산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거야말로 도랑치고 가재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아닐까 합니다. 파파야 멜론은 후숙과채라 상온에서 2, 3일 두면 제대로 된 맛을 즐길 수 있다는데요. 수분과 당분으로 꽉 채워져 있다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맛있어.
맛있다.
되게 아삭아삭해요.
사람들이 파파야 멜론 이거 먹으면 다른 과일은 안 몰락할걸.
중독성 강한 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파파야 멜론. 영양 성분도 풍부한데요.
다량의 칼륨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짠 음식 섭취로 인해 늘어난 나트륨의 체외 배출을 돕고 부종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칼로리는 상대적으로 낮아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설하는데 아주 좋은 과채입니다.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엽산이 많아 임산부에게 도움이 되고요. 피로회복은 물론 면역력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파파야 메론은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데요. 파파야 메론으로 영양만점 연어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파파야 멜론을 손질하는데요. 양끝을 자르고 2등분한 뒤 씨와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그런 다음 절반은 반달 모양을 살려서 썰고 나머지는 채 썰어 준비합니다. 냄비에 식초와 설탕, 소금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 배합초를 만든 다음 따뜻한 밥에 식힌 배합초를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통조림 참치는 기름기를 제거한 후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주고요. 마요네즈에 레몬즙과 올리고당, 소금을 넣고 골고루 섞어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김밥을 돌돌 말아줄 차례. 김발 위에 김을 올리고 밥을 고루 펼친 다음 밥이 아래로 가도록 뒤집어줍니다. 김 위에 깻잎 2장을 올린 다음 양념한 참치와 게맛살, 채 썬 파파야 멜론, 그리고 무순과 새싹 채소를 순서대로 올리고 꾹꾹 눌러가며 김밥을 말아줍니다. 김밥 위에 연어를 올린 다음 반달 모양으로 썰어 놓았던 파파야 멜론을 번갈아 올리는데요. 윗면을 랩으로 덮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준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냅니다. 돈가스 소스와 미리 만들어둔 마요네즈 소스를 뿌려주면 파파야멜론 연어롤 완성입니다. 달콤한 맛에 두 번 반하게 된다는데요. 파파야멜론 특유의 향과 씹히는 맛이 다른 재료들과 한데 어우러져 밥맛을 더욱 높여준답니다.
봄에만 맛볼 수 있는 제철 과일 파파야 메론으로 봄의 활력을 충전해 보세요.
달큰한 맛과 아삭한 식감으로 입맛을 돋우는 경북 고령군 파파야멜론 수확 현장에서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